아닌데요.
메모 메모.
아닌데요. 저 지금 엉금진한데요. 이 뭘루? 아니야.
물음표.
눈이 감기는 거는 원래 사람이 눈을 감기 때문에 감기는 거지 내가 감아서 그러는 게 아니야. 다들 그러면은 짠! I'm a crazy, everybody get down. 움직이면서 나다 peace. 내 down, lie down. 자 들어갑니다. 워차너다나. 월, 월. 소시지를 좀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구마에다가 소주 한 입 하시고 후후 후후 드셔보세요.
누를 수 있죠.
당근 빠떼루지. 나무는 트리, 초밥은 스시, 태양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해시 브라운 먹고 싶다. 해시 브라운 개꿀맛.
요즘 햄스터는 삼 개 국어를 하네.
그치? Hamster is three language 스카운다. 감사합니다. 이분도 작다니엘이네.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쥐포야? 쥐포랑 멸치랑 오이에스 뭔 조합이야?
잭.
오로로 마시는 아기 귀엽네요. 나중에 어른의 쓴맛 소주도 한번 성인 되면 맛보길 바래요. 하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딱 조합인데 예전에 팬심으로 받았어가지고. 저기 빨간 뚜껑. 네.
네.
예, 네.
<clears throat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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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예. Oh my, oh my God.
그만 먹어, 돼지야.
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
<laughs> 왜 이렇게 쩝쩝대?
<laughs> 아, 이거 버릇임 이거. 이걸 샀네.
나한테 와야지.
예.
먹어.
이타다키마스.